한쪽으로 위로 붙여요 그냥. 얼마 전에 형아 친구 와서 이거 보고 미로 찾기라고 했어요. 네.
문제는 아이의 폭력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지만 그 심각성을 간과한다는 것이다. 치우는 시늉도 잠깐, 현우는 짜증을 내더니 폭력적이 됐다. 현재 현우는 심각한 수준의 폭력과 게임 중독 성향을 보이고 있다.
이 똥순이는 엄마 거고 형아가 저랑 연을 끊겠대요 나중에.
왜?
그리고 엄마는 저를 빨랑 보내는 게 소원이래요.
어디 보내요?
장가 보내는 게 소원이래요.
왜 장가를 보내?
보기 싫으니까 그러겠죠.
12시가 넘어야 일어난 첫째 민우.
망했다. 아, 씨.
영어 과외 없냐고.
있어요. 12시.
하지만 아들도 엄마도 바쁜 기색이 전혀 없다.
저희 아빠는 술을 먹고 주사가 굉장히 심하셨어요. 이렇게 물건을 던진다거나 부신다거나 자고 있는 저희를 이렇게 발길질을 해서 깨워서 내보낸다거나.
엄마는 이 모든 것이 폭력에 길들여진 자신 탓인 것만 같다.
이게 그러니까 원인이 돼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제가 비슷하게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남편이 들어오거나 아이들이 들어온다고 해도 저는 별로 그 가족의 그 따스함으로 맞아주는 일이 거의 없어요.
늦은 밤 남편이 돌아오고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지만 각자 따로다. 매일 저녁마다 반주로 소주를 마신다는 남편.
나 그 위에다 했어.
한 명 한 명.
야,
야.
5단계인가?
그것이 아이들에게 술에 대한 거부감을 없앴다.
아, 냄새만 맡은 거예요. 에, 먹어요, 먹어, 먹어요.
현우에게 호된 꾸지람을 해야 할 상황이지만 남편은 아무 말이 없다. 그 또한 아버지의 술 마시는 모습을 보고 자랐다.
아버지하고 저하고 좀 많이 정말 비슷한 면이 있는 게 아버지도 그렇게 폭주는 안 하셨거든요. 폭주는 안 하시는데 저처럼 매일 드셨어요.
다시 술을 꺼내셨네요?
예, 몇 잔만 더 마시게.
어, 조금 좀 부족하셨나 봐요.
아니요, 과일 먹으면서 한 잔 더 마시려고요.
어,
남편은 일종의 대물림에 앓고 있고 그로 인한 상처도 적지 않았지만 자신 또한 술로 달래고 있었다.
아버지가 이제 그 약주 드시고 오셔가지고 이제 그 부부싸움 하시고 이런 거는 굉장히 이제 우리 성장 과정에서 굉장히 그게 좀 그 어렸을 때부터도 그래서 정말 큰 상처고 좀 힘든 그 일이 많았어요. 그것 때문에.
며칠 후 둘째 현우는 학교 근처에서 친구를 기다리는 중이다.
어디야? 그니까 그 건물이 어디냐고. 아, 내가 들어줄 테니까 나와. <laughs> 잠깐 카메라 좀 치워봐요. 아! 일로 와봐, 아니. 싫어.
현우는 친구들에게 위협적인 존재다. 친구들에게 폭력을 행사해 문제가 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아, 피나다. 형. 형, 나 1,000원만. 아, 제발, 아. 갚을게.
벌써 자리를 잡고 있는 형 민우도 게임 중독 성향이 높다. 형제가 하루에 게임을 하는 시간은 평균 3시간.
<laughs>
청소년 못하는 게임 아니야?
엄마 걸, 엄마 주민번호.
동생이 화가 나서 칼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형이 숨었죠, 자기 방에. 이제 그래가지고 문을 이제 뜯으려고 했다고 하는데 아빠하고 형의 그 폭력적인 부분을 답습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죠.
그날 저녁,
다녀왔습니다. 자야지 뭐. 할 거 없으면 자야지. 아휴.
게임 외엔 관심이 없는 현우에게 학교도 공부도 늘 피곤한 존재다.
아들 밥 좀.
나왔어요.
아버지에게 혼이 난 후 귀가 시간만큼은 철저하게 지키는 민우.
안 먹을 거지? 새벽에 몰래 나갔다가 들켜가지고 애기 아빠가 던졌어요. 던진 게 한 3번 되는데 이번엔 아작이 났어요.
되풀이되는 폭력, 하지만 가족 모두 둔감하다.
내가 취했다고 내가 인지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것 같아. 내가 진짜. 왜 내가 화가 나는지 나 기억이 안 나 지금.
요즘은 덜 맞고 그러지 않아요?
벌을 세웠다는 거야?
아니지, 계속 때렸다고요.
아니요, 3시간 동안 계속 맞았어요.
쉬지 않고. 울면서 때리고 막 소리 지르면서 때리고.
아버지의 폭력이 아들의 폭력으로 이어진 것이다.
남편이 폭력을 쓸 게 너무 무서워서 사실은 저희 아빠도 폭력을 많이 쓰셨기 때문에 그래서 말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조금씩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저 이거 술 때문에 그래요, 술 때문에.
다음 날 병원을 찾은 가족들. 하지만 현우는 이곳에서조차 게임을 멈추지 않았다. 김소옥 씨는 심각한 우울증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 치료가 시급한 상황이고 남편 또한 알코올 의존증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가장 심각한 것은 현우.
술을 계속 이렇게 중독적 성향까지 이렇게 마시기 시작하면 또 자녀도 보통 사람보다 4배 정도 이상 알코올 중독이 될 확률이 그렇게 많아지고 30점 이상이면 입원 치료까지 권유한 점수인데 부인분은 36점이 나왔거든요. 보통 사람에 비해서 3배 정도의 스트레스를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가장 본인이 힘든 게 좀 뭐예요?
분노 조절도 잘 안 되는 편이죠. 그러니까 이제 주먹이 먼저 나가고 창문으로 뛰어내린다던가 수업하기 싫다고 뛴다던가 이런 얘기를 하셨죠.
과잉 행동장애가 지금 보이고 있고 품행장애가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이때 치료하지 않으면 어떤 상황까지 벌어지냐면 반사회적 인격장애까지 갈 수도 있어요.
분노를 폭력으로 드러내는 소아 우울증이다.
아버지의 어떤 알코올적인 유전적인 부분과 또 어머니가 좀 지금 심한 우울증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전적인 부분과 또 우울증에 관한 환경적인 부분이 아이에게 영향을 미친 걸로 지금 생각되고요. 소아 우울증은 충동 조절이 안 되고 그게 만성화를 하기 때문에 자살이나 타해의 어떤 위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청소년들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소위 뚫린 방이다.
왜 웃어? 어제 때려 얘 우리 엄마 욕했다고. 형. 학생 중에 체육 선생이에요. <laughs> 나이는 18이에요. 96년생인데 성향이 빨라가지고. 고3이요. 고3. 그냥
술 언제부터 먹었어요?
중학교 1학년이요. <laughs>
청소년 때 술 먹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알죠. 알긴 알죠.
근데 왜 먹는 거예요?
학업이랑 가정이랑 네, 그렇죠. 여러 가지 때문에 막 풀 데도 없고 그냥 술 먹은 거예요. 다 친구 사이니까 대부분 먹기 시작할 때 다 같이 먹었죠. 그냥 같이 놀자는데 지내자는데 빨리 좀 술도 사니까
좀 그냥 따라가게 되는 거죠.
따라가게 되죠.
멈출 줄 모르는 술자리.
아니, 이 두 친구가 잘 먹어. 술 먹어도 안 먹어. 얘는 뭐야? <laughs> 8병 정도.
소주를?
<laughs> 희롱희롱 할 때도 있는데 딱히 그렇게 큰 이상은 없어요. 어떻게 하다가 때려.
첫 시작은 친구들에게 소외당할까 두려워서였다.
사진이 전혀 보니까 아니에요. 저 신분증에다가 남의 거 빌려왔어요.
본인이 직접 찾아가셔야 된다고.
아, 매일 한 20장씩 나옵니다. 어쩔 때는
풀려요, 우리도. 근데 그때는 이제 우리 아르바이트생들이 없으면은 잡은 걸 통과되더라도 올라가 다시 한번 검사해요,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음주 안전지대는 없었다. 청소년들의 음주를 부추기는 또 하나의 장소가 바로 노래방. 은밀한 장소를 찾거나 돈이 없는 청소년들이 손쉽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곳이다. 낯선 방문에도 개의치 않는 아이들. 모두 중학생인 이들에게 담배와 술은 이미 몸에 밴 지 오래다. 노래방에서 청소년들이 술을 마시는 것은 불법 행위지만 아이들에게 술을 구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거 문제 없어. 틀리잖아.
술 갖고 어떻게 갖고 들어온 거야? 숨겨서? 걸리지 않으면 먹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어요?
네.
몇 년생이에요?
제 97년생. 2, 3만 원 정도.
본인도 그렇게 산 거예요?
예.
이것만 있으면 모든 술집과 모든 가게 다.
네, 다 돼요. 마시고 싶을 때마다 마시는데 한 두세 번.
언제부터 먹었어요?
중1 올라오기 조금 전에.
다음 날 제작진은 학생들을 설득해 알코올 질환 전문 병원으로 데려갔다.
새 친구구나. 근데 술 먹어서 뭐 걱정되는 게 있어?
큰 이상이 있을 수 있을까?
술 먹고 사고 친 적 있는 사람?
애들 다 같이 집단 이렇게.
술 먹고?
네.
1년 전 평소처럼 친구들과 어울려 노래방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다. 후배가 엿보는 것에 기분이 나빠 집단 폭행했고 일이 커져서 결국 소년원까지 다녀왔다. 아이들의 음주 문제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다.
앞날이 절망적이고 실패자인 것 같고 막 즐겁지도 않고 사는 게 죄책감도 많이 가지고 살고 자살 생각도 해본 적 있네. 아이고 저런.
우울증 치료받았었는데.
아, 우울증 치료도 받았었어?
네.
근데 치료를 계속 받지 그랬어.
네. 돈 아까워서 접었어요.
나는 기회만 있으면 자살하겠다.
우울증과 자살 충동이 있는 아이들은 술을 마시는 음주율이 2배가 더 높다.
그냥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15세 이하 청소년이 술을 마셨을 경우에는 기억력, 주의 집중력, 시공간 능력이 더 많이 손상된다는 보고가 있고요. 또 우리 고위의 어떤 감정이나 충동을 조절해주는 중추가 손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폭행, 사건, 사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자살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영향을 미친다. 특히 심장, 간, 위, 췌장, 대장에 심한 타격을 입힌다. 뇌에서 전두엽, 측두엽, 후두엽, 두정엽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을 손상시킨다.
청소년기에 어떤 대뇌 전두엽의 피질, 회백질이 잘 발달을 해야 어떤 감정을 조절하고 억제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잘 성장이 되는데, 이게 안 됨으로써 성인이 되어도 마치 청소년 시기와 같이 질풍노도의 시기와 감정의 어떤 격변들을 많이 겪게 됨으로써 술의 위험에 훨씬 더 쉽게 노출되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20대 초반까지 계속 성장한다. 특히 이성적 판단을 하는 전두엽은 사춘기 후반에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음주는 전두엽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게 한다. 최근 한 대학 연구팀이 중독에 관한 의미 있는 실험을 발표했다. 2주간에 걸쳐 쥐에게 일정량의 알코올을 투여했다. 이렇게 술에 노출된 쥐에게 약물 투여 장치를 부착한다. 쥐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불이 꺼지면서 수면 마취제의 일종인 졸레틸이 혈관 속으로 들어간다. 1시간에 걸쳐 실험한 결과 알코올에 습관화된 쥐는 버튼을 30회 누른 반면 정상 쥐는 한 번도 누르지 않았다.
알코올에 습관화는 게임 중독이라든지 약물 중독이라든지 기타 다른 중독에 빠질 위험성을 굉장히 높여주는 거죠. 특히 청소년들의 경우에는 습관화된 상태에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 아이들이 게임 중독이나 다른 약물 중독에 빠질 위험성이 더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뇌의 변연계는 감정을 관장한다. 쾌감을 일으키는 도파민이 분비되는데 알코올을 섭취할수록 정보를 전달하는 시냅스가 변형된다. 변형된 시냅스는 더 많은 도파민을 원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알코올 중독이다. 김해에 있는 알코올 질환 전문 병원.
조금 앉을 수 있겠습니까? 몇 년도 몇 월 며칠인지 기억하시겠습니까? 잘 모르시겠고요. 저희 병원에 오시기 전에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 없으십니까? 위암 수술까지도 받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안 지나서 다시 음주를 지속적으로 하셔가지고 뭐 알코올성 치매의 상태, 그러니까 병실도 못 찾으시고 병실 내에서도 계속 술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엉뚱한 이야기 하시고 막 환각 증상이나 환시 증상을 호소하시고.